휠이 40인치잖아요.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감이 안 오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여기 버려져 있는 랭글러 휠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 벤츠 일반적인 승용차인데 저 휠도 휠이 20인치가 넘기 때문에 절대 작은 휠이 아니에요. 근데도 이 옆에 있는 이 랭글러 휠보다는 랭글러 휠이 훨씬 크죠. 옆에 랭글러 휠도 상당히 작은 편은 아니고 한 35인치 정도 돼 보이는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허머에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예, 거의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보시면 딱 봐도 제게 40인치이기 때문에 높이가 훨씬 높고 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타이어 폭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차이 나지 않습니까? 예, 이게 40인치와 일반적인 MT 랭글러 타이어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려지지도 않아요. 예. 엄청난 크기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끝!